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요 이야기죠. X, Y에서 2차식이 나와 있는데 얘가 X, Y에 대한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하는 거는 판별식 D에 D를 쓰라는 이야기인 것 같고요. 그래서 X제곱에 보시면 플러스 여기가 KY에 마이너스 5에 X 약간 이렇게 잡혀있고 마이너스 3 Y의 제곱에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2 약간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여기 수직에서 인수분해가 되는 상황이네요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셔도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. 그렇지 않고 그냥 계산을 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얘는 인수분해니까 인수분해로 할게요. 약간 이렇게 되죠. 이 상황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지금 마이너스 5를 만들어야 돼. 그러면 아무리 봐도 y 플러스 1에 마이너스 3에 y 플러스 2 이렇게 더해야지만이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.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k라고 한 값은 이렇게 나오시겠네요. 어렵지 않죠?